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신약의 많은 부분이 예수님이 사람을 고치시거나 살리시거나 아니면 사회에서 무시당하고 소외당하던 무지랭이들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존엄을 회복시키는 그런 일을 하시고 그런 목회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나타나서 시비를 거는 인간들이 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절에 보면 성경 전문가들인 서기관들과 종교심이 특심인 자기들이 가장 하나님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왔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들 많이 있는데 가르치는 거기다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 보라고 끌고 왔다 이런 겁니다. 의기양양한 거예요. 우리 상식적이라면 이런 부끄러운 일이 있거나 이런 황당한 일이 있으면 조용조용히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바리새인들은 공개석상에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지금 망신을 줄 수 있는 골탕을 먹이려는 절호의 기회로 여기는 겁니다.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죠. 성경 전문가라고 그러고 자기들이 가장 하나님 잘 믿는다 그러는데 어떻게 이런 심보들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거예요. 간음이라는 것, 남들 몰래 숨어서 하는 짓이니 그것 하다 현장범으로 걸렸다. 그러니까 뭐 옷이나 제대로 걸치고 있었겠어요?
그 말만 들어도 동네 사람들은 하던 일 아무리 바빠도 야, 뭐 대단한 일이 난다고 다들 관심 가지고 와서 지금 저 여자 저 어떻게 되나 보자 뭐 이런 겁니다. 이게 인간들의 심보예요. 이 여자는 유대 율법에 의하면 돌로 때려 죽여도 되는 여자예요. 피를 볼 생각하면서 흥분되어 있는 사람들. 성도덕에 관한 문제는 율법주의적 종교인들일수록 동양이나 서양이나 가장 잔인하게 문제를 다루죠. 오래전에 한국 혼혈 이 세가 자기 어머니의 죽음을 주제로 쓴 ten thousand Suffering이란 책이 있었어요. 만한, 만 개의 한이란 그런 소설을 쓴 게 있었습니다. 그 소설에 보면 육이오 때 미군 병사와 사랑에 빠져 아이를 낳은 젊은 여인의 얘기예요. 육이오 후죠. 육이오 후에. 양반 집안인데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애를 낳은 다음에 딸을 이제 그 딸을 낳았으니까 시골로 보내서 농사 짓게면 창피하니까. 그런데 그냥 놔둬서 안 되겠다 생각하고 가문의 수치를 떨쳐버리려고 결정합니다. 아버지가. 그래가지고는 아버지와 오빠가 어느 날 그 시골집을 찾아와서 자기 딸이에요. 자기 여동생이에요. 목매달아 죽게 만드는데 그 어린 딸이 뒤주 속에 숨어 있었다가 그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미국에 입양되어 와서 그 어린 시절에 어머니가 그렇게 할아버지하고 삼촌 때문에 죽임당하는 걸 본 거를 소설로 쓴 거예요. 그 소설에도 보면 아버지와 오빠는 그 여자에게 너를 위해서도 그렇고 아이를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 가문을 위해서 너는 이 길을 택해야 한다. 그거를 아너 킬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모슬렘교 중에 아주 극단적인 사람들도 인도에도 그렇고 종교심으로 여자들이 수치심을 당하면 가족이 죽이게 하는 거예요. 그걸 아너 킬링이다. 그러니까 모르죠? 존엄을 지키기 위해 죽는 거다. 가문에 위해서 죽는 거다. 사실 미국 청교도 시절을 바탕으로 한 소설들 봐도 남녀 간의 불륜의 문제를 다루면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기독교 지도자들의 바리새인적인 위선과 잔인성이 고발되는 게 우리가 어린 시절에 읽었던 나다니엘 호돈이 쓴 주홍글씨가 그겁니다. 주홍글씨가 그거예요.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간음한 여인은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될 이스라엘 백성을 부끄럽게 만드는 더러운 죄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이 여자를 예수님 앞에 끌고 온 거죠.
근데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예수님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시는가? 아이고 참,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자기들 딴에는 예수님 고통, 이, 저, 골탕 먹이려고요. 예수님이 돌로 쳐 죽여라 그러면 어, 죄인들의 사랑하고 하나님 용서를 얘기하는, 그래서 인기 끌고 있는 예수님 앞으로 사람들에게 어머 뭐 저래, 인기가 끊어질 그런 지경이다 그런 거고, 용서해 줘라 그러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율법을 어기는 발언한 거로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낙서를 하십니다. 흥분한 군중들과 의기양양한 서기관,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은 아무 말 안 하시고 땅에다 뭔가 쓰고만 계시는 거예요. 그러는 중 칠 절에 보니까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않은지라 자꾸 답변하라고 강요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일어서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모여있던 사람들 중에서 양심을 가책을 받아 구 절에요. 어른으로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았더라. 그렇게 돼 있어요. 야, 이 기막힌 장면입니다. 야, 이 사람들 돌 들고 여자 쳐 죽일래다 흥분한 사람들이 하나씩 늙은이부터 젊은이까지 다 떠났다. 그래도 이 사람들 양심 있는 사람들이에요. 가책을 느꼈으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구나. 우리도 죄가 있구나. 정말 감동적인 장면은 구 절이에요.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았더라. 결국에는요, 우리와 주님만 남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이러쿵 저러쿵 돌을 들었건 총을 들었건 결국에는 나와 주님만 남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이 감동적인 은혜의 순간이에요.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혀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럽고 두렵고 살기 등등한 사람들의 눈빛과 돌 든 걸 보면 이 사람 살아도 죽어요. 살아도 죽어요. 왜? 그 정죄의 이, 이 가시, 못이 박혀있기 때문에 마음속에 영혼 속에.
근데 예수님이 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일어나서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laughs> 참, 참 이거 상상도 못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자상하신 거예요. 이 여자 그냥 놔두면 죄책감에 죽어요. 정죄 받음이 사람의 영을 죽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십일 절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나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와, 정말 <laughs> 참. 저는 뭐 오병이어도 대단하고 뭐 하여간 바다 위를 걷는 것도 대단하고 뭐 다 대단하죠. 그런데 이 장면은 어마어마한 장면이에요. 여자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 죄 없는 여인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그 여인이 저지른 죄에 대해 아니라고 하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에 예수님의 깊은 사랑이 있죠. 구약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이 죄를 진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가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선언하세요. 시편에도 보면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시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로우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간음한 여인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세상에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하려던 죄 많은 여인이지만 하나님은 내 딸이다. 저 아이는 내 딸이다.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죄의 용서함을 받은 죄인들입니다. 죄인들이에요. 그러나 용서받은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지 않으셨으면 우리 죄 때문에 살아남아 있을 존재들이 아닙니다. 간음한 여인을 살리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녀이기 때문에 용서하셨습니다. 이제 그 사랑 때문에 죄를 사랑하는 삶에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삶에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정말. 정말 중요한 거는 하나님 십자가 독생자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 그 사랑. 정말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그거 하나예요. 그거. 십자가 보혈의 은혜. 다른 것들은 사실 많은 건 구약에서 오는 율법이죠. 그 은혜, 그 은혜, 그 사랑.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느냐? 아무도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는 죄의 삶 살지 말고 하나님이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 안에서 은혜로 살아라. 은혜 감사로 살아라. 기쁨으로 살아라. 더 이상 숨어서 부끄러운 삶 살지 말고 주 앞에서 감사와 기쁨과 영광의 삶을 살아라. 주님의 이 어마어마한 은혜와 사랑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떤 삶의 현실이 있어도 최고 최선의 아름답고 거룩하고 선하고 경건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고 사람들 보기에 자랑스러운 하나님 자녀로서의 아름다운 삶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죄 많은 우리들 십자가 보혈 은혜로 구원하심에 감사합니다. 구원의 기쁨과 확신으로 살게 하시고 은혜에 합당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